여기는 금성면 두홍리에 위치한 프리지아 농장입니다. 꽃피는 계절이라는 농장인데요. 지금이 12월인데 12월에 우리가 프리지아 꽃을 흔히 접하는 꽃은 아닙니다. 그런데 이렇게 프리지아들이 지금 현재 수확 시기가 지금 되어 있는 아이들입니다. 이쪽을 보시게 되면 아직 꽃대에도 안 올라온 프리지아들이 있죠. 이거는 원래 2월, 3월에 꽃을 피울 예정입니다. 원래 이 프리지아는 봄을 알리는 꽃이죠. 그래서 사람 마음을 설레게 하는데 그냥 보통 재배, 아무런 처리를 하지 않고 보통 재배를 하게 되면 이렇게 지금 생육 상황은 이쪽 부분이어야 되는 거고요. 이렇게 지금 수확할 수 있는 상태의 꽃을 피워낸 지금 현재 이 상태들은요, 우리가 정식 전에 훈연 처리와 저온 처리라는 별도의 처리 과정을 거쳐서 9월에 정식을 한 아이들입니다. 그래서 12월에 촉성으로 키워낸 거기 때문에 꽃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9월에 정식을 하게 되면요, 9월 이 하우스 온도 관리가 그래도 20도가 아무리 관리를 잘한다고 해도 20도를 넘습니다. 그 밖에 평균 기온이 올해 20년도 9월 평균 기온이 21도 정도 됐습니다. 우리 금산에. 그런데 여기 이 꽃들은 정식하고 나서 18도 이하로 온도가 유지가 돼야 되는데 그 부분이 관리가 많이 힘듭니다. 그렇게 관리가 만약 18도 이하로 관리가 어렵게 되면 어떤 현상들이 발생을 하느냐면요, 이 꽃을 보면 알 수가 있어요. 첫 번째 꽃과 두 번째 꽃을 보게 되면 이 간격이 많이 벌어져 있죠. 이 노란 꽃도 보시게 되면 첫 번째 꽃과 두 번째 꽃의 간격이 벌어져 있습니다. 정상적인 꽃들은요, 이렇게 나란히 피어 있어야 얘네들이 아무런 해를 입지 않은 정상적으로 자란 예쁜 꽃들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보시게 되면 얘가 이렇게 또 심하게 되면 서게 되는데요. 우리가 흔히 잘 알고 있죠. 글라디올러스. 글라디올러스 꽃 모양이라고 해서 그것도 기형꽃입니다. 그리고 여기 첫 번째 꽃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잎을 물고 나온 것 같이 보이죠. 이거는 또 갓을 썼다는 표현을 쓰거든요. 그래서 갓이 발생한 꽃이라고 해서 이것도 기형 꽃으로 분류가 됩니다. 근데 이렇게 기형 꽃들이 출현을 하게 되는 거는 9월달 18도 이하의 온도 관리가 안 된 그런 현상들 때문에 얘네들이 출현을 하게 되는 거고요. 이 촉성재배로 해서 12월에 꽃을 피워내게 되면 농가소득에 상당히 도움이 되는데, 이러한 온도관리의 어려움 때문에 사실 그렇게 보편화되어 있진 않습니다. 그래서 금산에서도 올해는 새 농가만 촉성재배를 하게 됐는데요. 올 농사가 그래도 너무 잘 된 듯이 보여요. 그래서 기쁘고요. 올해 겨울이 많이 춥다고 합니다. 제가 꽃 소식을 일찍 전한 것 같은데 프리지아와 함께 따뜻한 겨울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